우선 이 사업은 나로부터 출발되죠. 나로부터. 하지만 정확히 아셔야 되는 건 GPS 사업을 시작한다라고 해서 GPS 사업이 시작되는 건 아닙니다. 먼저 하셔야 되는 행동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먼저 액티브 인플루언서가 되는 겁니다. 내가 액티브 인플루언서가 된다라는 건 내가 고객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GPS 알바를 하는 것도 아니고요. GPS 취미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GPS 동호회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비즈니스라는 건 수입을, 수입이 창출돼야만이 비즈니스가 성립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오늘 이 인플루언서 트레이닝에 오신 분들이 직장을 다니시든 자영업을 하시든 개인 사업을 하시든 어떤 일을 하실 때 고객이 베이스로 되지 않는 수익 구조가 만들어질 수 있는 플랜이 있나요? 그건 불법 유사수신 행위나 불법적인 일 외에는 합법적인 일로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고객 베이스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 나부터 고객이 돼야 되고 내가 액티브 인플루언서가 되기 위해서 우리 VR로 구독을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애용을 한다든가 아니면 최소한 한 달에 한 명 이상의 고객을 만들어내는 일들은 하셔야 됩니다. 왜? 돈 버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제 멘토한테 이렇게 배웠습니다. 네가 즐겁고 기쁨이 있는 곳이고 마냥 즐겁기만 하면 돈을 써야 되는 곳일 거고 너가 하기 싫고 너가 약간의 싫은 모습이 보여줄 수 있어도 그건 돈 버는 일일 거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거든요. 고객을 만드는 일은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좀 전에 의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어떤 자세를 갖냐에 따라서 내 마음가짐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건 얼마든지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죠. 내가 먼저 액티브 인플루언서가 되고 그러고 나서 나 같은 사람을 두 분을 찾아내는 건 쉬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까? 굉장히, 굉장히 쉬운 일이죠. 만약에 이 두 분을 통해서 내가 백만장자가 될 수 있다라면 이 두 분을 만들어내는 건 그다지 어려운 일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전제조건이 붙습니다. 내가 액티브 인플루언서가 되면서 열 명 정도의 고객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이제 보자고요. 지피에스가 좀 전에 김 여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파워 인플루언서 마케팅도 하고요. 그룹 인플루언서 마케팅도 하고요. EBP 커머스도 할 거예요. 엄청나게 제, 많은 제품들이 서브되게 될 거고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많아진다라면 내가 이 고객 열 명 정도 만드는 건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저는 굉장히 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한번 뒤집어서 생각해 보시면 내가 자영업을 하는데 내 커피숍에, 내 식당에, 내 가게에 열 명의 손님이 들어온다고 제가 부자 될 일은 있습니까? 하루에 열 명이 들어와도 시원찮을 거예요. 한 시간에 열 명이 들어와도 시원찮을 거예요.
하지만 한 달에 열 명 정도 고객을 만들어서 백만장자가 될 수 있는 일이라면 이건 하셔야 될까요? 안 하셔야 될까요? 이걸 어려워하셔야 되겠습니까? 이걸 즐기셔야 되겠습니까? 저는 즐기는 쪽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내가 고객 열 명 정도 베이스를, 물론 고객을 혼자 만드세요 하지 않습니다. 다음 다음 시간에 고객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또 다음 시간에 내가 이 사업자들, 팀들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내용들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걸 바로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고, 내가 시스템 속에 들어가서 그걸 복제를 시켰을 때 복제의 원리와 배가의 원리에 의해서 내 수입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서 성공자라는 타이틀을 가지시게 될 거고요. 늘 제가 주장하는 돈만 버는 사업이 아닌 돈도 버는 사업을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감히 주장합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두 명을 알린 상태에서 그 두 분한테 나처럼 똑같이 고객 열 분을 베이스로 해서 고객 유치를 하고 사업자를 두 명을 찾자라고 말씀을 드리면 사업자들은 세 분위로 늘어날 거고 좌우측에 고객 베이스는 열 명이 될 거고요. 이분들을 열 명씩 백 비비씩 열 명을 하면 삼천 비비가 만들어질 거고, 그러면 이 지피에스의 첫 번째 직급을 달성하시게 될 거예요. 어렵나요? 쉽나요? 생각하기 따라 다릅니다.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고. 이건 그냥 첫 스텝에 불과합니다. 굉장히 간단한 일이죠. 고객 열 명 만들고 내가 알린 이 사업자들한테 나같이 똑같이 복제될 수 있도록 그걸 알려주고 도와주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반도체를 만들자는 얘기도 안 했고 스마트폰을 만들자는 얘기도 안 했고 비행기 조립을 해보자라고 말씀드린 것도 아닙니다. 굉장히 쉬운 틀 속에서 시스템 속에 들어가서 그걸 같이 복제하면서 고객 베이스 열 명 만들고 그 열 명 만드는 사람을 두 사람을 만들어내자라고 알리고 그 사람들을 복제시켜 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랬을 때 인플루언서 이백오십이라는 첫 직급이 되면서 수입은 엄청나게 많은 수입이 생겨야 되겠습니까? 기본적인 수입이 생겨야 되겠습니까? 이 정도 일을 하면 한 달에 한 삼천만 원씩 사천만 원씩 주는 회사 혹시 있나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시작을 하시고 착각들을 하세요. 기초 베이스 단계를 한 단계를 이루어내시고는 지피에스에서 엄청난 보상이 들어와야 된다라고 생각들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물론 이 방에 계신 분들은 안 그러시겠지만 굉장히 많으십니다.
약 삼십오만 원 언더로 수입이 만들어집니다. 작은 수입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시는 일을 모든 일을 다 접어버리고, 물론 지금 지피에스의 타이밍은 정말로 올인해서 전업으로 뛰어야 되는 타이밍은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 이 줌 속에 들어오신 인플루언서님들한테 다 때려치우시고 전업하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지금 하시는 일을 하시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 결단이라 그러죠. 끊어내는 거죠. 내가 하기 싫은 것들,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잠시 멈추는 거죠. 골프를 잠시 멈추시고요. 볼링을 잠시 멈추시고요. 여행 다니는 걸 잠시 멈추시고요. 잠자는 걸 조금 멈추시고요. 당구 치는 걸 멈추시고, 그러고 그 시간에, 그 작은 시간에 뭔가 액션을 취했을 때 만들어질 수 있는 보상치고는 굉장히 많은 수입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달에 삼십오만 원씩 꾸준히 나온다라면 요즘 렌터카 선전하는 거 보면요. 그랜저 월 삼십오만 원이면 탈 수 있습니다. 혹시나 지금 그랜저 이하급으로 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행동하셔서 그랜저 한 대 렌트로 타고 다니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수입이 끝나느냐? 그게 아니고요. 이 두 분들한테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을 알려서 그대로 복제시키면 사업자는 일곱 분이 되시죠. 그러면 약 칠천 비비 정도가 만들어지게 되고 직급은 두 번째 직급인 인플루언서 오백이란 직급이 될 거고요. 좀 전에 인플루언서 이백오십이 갖고 있던 수입의 약 두 배 가까운, 두 배가 넘는 수입을 만들어내게 되실 거예요. 어떤 일을 하셔서 한 번 더 복제를 시켰는데 수입 자체가 배로 늘어나는 형태의 수익 구조를 보신 적이 있나요? 혹시 이런 형태가 있나요? 직장을 다니시는데 제가 여덟 시에 출근해서 늘 다섯 시에 퇴근했는데 여덟 시에 출근해서 저녁 열두 시에 퇴근한다고 혹시 월급을 두 배를 주던가요? 아니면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두 시간 매, 매일 두 시간씩 해서 하루에 이만 원씩 받았는데 이거를 열두 시간을 하면 스무 배, 삼십 배로 주시나요? 요즘은 그렇게 일해도 주지도 않습니다. 야근도 안 받아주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사이드 잡으로, 세컨 잡으로 뭔가 월 칠십오만 원의 수입을 만들 수 있다라면 굉장히 큰 수입이거든요. 저 아파트에서 생활하는데 아파트에 월 세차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지하주차장에 차를 대놓으면 어, 저녁에 오셔서 세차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저녁에 이제 제가 어, 기소 시간이, 귀가 시간이 좀 늦으니까 들어가서 차를 이렇게 대려고 하다 보면 그분들하고 마주치는 경우가 있어서 한번 여쭤본 적이 있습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러니까 지금 제 차를 세차하시는 분은 서른여덟 살이랍니다. 결혼을 하셨나요? 네, 했습니다. 자녀는 아, 둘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본직업, 메인 직업이세요? 여쭤봤거든요. 아, 이거 전 알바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요? 그럼 직장 다니시면서 하시는 건가요? 네, 그럼 퇴근하고 퇴근 시간 이후에 저녁 여덟 시부터 보통 귀가하시는 시간들이 늦으니까요. 밤새 차를 닦는 거죠. 보통 빨리 출근하면 저녁 여덟 시부터 새벽 두세 시까지 세차를 하신대요. 그리고 한 달에 얼마 보세요 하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칠십만 원 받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가사에 보, 보탬이 됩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정도의 일을 하고 액션을 하고 내가 월 칠십오만 원을 만들어낸다라는 건 굉장히 큰 수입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단 이게 여기에서 멈춰지는 수입이라면 그다지 클 수도 있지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저희 수입은 계속해서 커져나갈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수입이기 때문에 포커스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 네 분들한테 다시 한 번 더 복제를 시키게 되면 비비는 만 오천 비비로 넘어가면서 인플루언서 천이라는 직급을 갈 거고요. 수입은 한 달에 백오십만 원 언더로 만들어지고 첫 번째 달성하실 때는 직급 수당을 백만 원을 드리기 때문에 이 첫 달에는 이백오십만 원 미니멈입니다. 미니멈. 이백오십만 원이 만들어질 거고 백오십만 원 수입이 안정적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그 세차하시는 분을 예를 들었는데 세차하시는 분은 두 타임을 뛰어야 되네요. 여덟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하고 두 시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 해야 만들어질 수 있는 수입을 여기에서 내가 뭐 했다고요? 고객 열 명 만들고 그리고 내가 두 명한테 알려서 그걸 복제시켜서 내려가는 거예요. 비행기 조립하자는 얘기 아닙니다. 핸드폰 만들어내자는 얘기 아니거든요. 엄청나게 심플한 일을 반복해서 만들어지게 되면 수입은 기하급수적으로 또 더블 이상이 늘었죠. 한 번 더 복제해서 내려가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인플루언서 이천오백이라는 직급이 되고 수입은 삼백만 원대가 넘어갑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삼백만 원 정도 번다 그러면 아, 그렇게밖에 못 벌어라고 얘기하시는데, 그래서 난 늘 여쭤봤어요. 그러면 당신은 십 년 이상을 직장생활 하면서 거기서 받는 수입은 한 달에 얼마입니까? 라고 물으시면요. 입을 닫으세요. 왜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면 엄청난 수입을 벌어들여야 하고 왜 네트워크 마케팅을 한 달에 오천 일억을 벌어야 아니 좀 번에 얘기를 하냔 말이에요. 지피에스가 가지고 있는 엠아이엘이라고 하는 매주 다음 주부터 매주 월요일 날 저녁 여덟 시에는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보상 플랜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아, 여덟 시구나.
정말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텐데 그 보상 플랜을 들어보시면 진짜 기절하실 거예요. 퍼펙트한 보상 플랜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에서 그러면 끝나는 플랜일까요? 아니요. 한 번만 더 복제해 볼까요? 그러면 인플루언서 오천이라는 직급이 됩니다. 그러면 칠팔백만 원 이상의 수입이 만들어지면서 이제는 정말 안정적인 수익권을 갖고 가실 수 있는 플랜으로 만들어지시게 되죠. 한 번 더 복제해 볼까요? 인플루언서 텐 케이가 되면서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의 수입이 만들어지고요. 한 번 더 복제하면요. 이십오 케이가 되면서 제 스폰서님 조성훈 기니아사님이 이십오 케이시잖아요. 한 달 삼천만 원 무조건 이상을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직급을 갑니다. 한 번만 더 복제해 볼까요? 인플루언서 오십 케이라는 직급이 되면서 이제는 꿈의 수입이 되는 거 한 달에 칠, 팔천만 원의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더 복제해 볼까요? 인플루언서 칠십오 케이라고 월 일억 이상의 수입을 만들어내면서 이제는 가난과는 영원히 이별할 수 있는 직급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뭘 했냐는 거죠. 고객 열 명 만들고 팀, 그 고객 열 명을 만들어낼 수 있는 팀 두 명을 복제시켜서 내려간 일입니다. 그 복제를 통해서 이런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이걸 몇 개월 만에 하셔야 되겠고 몇 년 만에 하셔야 되겠다고 플랜을 짜시겠습니까? 어떤 누구는 한 달, 두 달 만에도 하실 수 있고 어떤 분은 이십 년, 삼십 년 돼도 안 됩니다. 이런 경험 해보셨죠? 우리 집에 집이 엉망인데 삼십 분 뒤에 부모님이 오신대요. 삼십 분 만에 집 정말 깨끗하게 치워버리지 않나요? 일 년 동안 그렇게 지저분하던 집이 딱 삼십 분 만에 집중을 해버리면 다 치워질 수 있는 게 내 집중이잖아요. 포커스 하셔서 집중하시면 일 년이 걸릴 걸 육 개월로도 만들어낼 수 있고 육 개월이 걸릴 걸 이 개월로도 만들 수 있는 게 지피에스의 시스템입니다. 이것만 만들어내신다라면 여기 계신 인플루언서님들은 돈방석에 앉아서 주무시게 될 거예요. 이게 지피에스가 갖고 있는 시스템이고 지피에스가 갖고 있는 위력입니다. 나 혼자만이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내 팀과 같이 사업을 진행할 거고, 하게 될 거고, 좀 전에 사업자 두 명을